자, 무통주사 어떠세요?
큰일 났.
큰일 났습니다.
아,
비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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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상
아, 아, 아,
비상입니다.
아, 잠깐만. 너무 흔들린데.
괜찮아 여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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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으니까 천천히.
아,
여보,
아,
아우 막 올라간다.
13밖에 안 돼.
몇 가지 올라가는 거야?
아,
용배야, 엄마 이 가느다란 팔에 있는 바늘을 무슨 검 같은 걸 꽂아놨어.
아,
이쁘다.
거짓말 치네.
티났어? 자, 무통주사 어떠세요?
무통.
무통천국?
아니, 근데 진짜 안 아프긴 안 아픈 것 같아, 지금.
지금 27?
안 아파.
다행히 머리 아래로 내려와 있다고 하네요. 용배.
이렇게 착하게 얘기해.
카메라 돌잖아.
야, 씨. 웃음이 나네, 웃음이 나.
응.
살 것 같아. 아유, 안쓰러워. 용배야, 이따가 만나자. 동천국. 아유, 아. 미역국. 첫 미역국.
환장아 환장했다.
응? 맛있는데? 응, 맛있어.
뭐야?
어떻게 자는 거야? 뭐 하는 거야? 맨날 이렇게 움직인 거야. 이렇게. 너무 작다, 너무 작아. 아이고 세상에. 아이고 이뻐라, 빨리 찍어라.
아이고 찡그리지 마. 뭔가. 어머, 왜 우리 아빠를 닮았어? 왜? 너 딸이잖아.
맛있겠어요? 아, 아프다. 야, 근데 미역국 왜 이렇게 크냐? 또역국 또 나왔어.
아까보다 더 작아졌어. 딸내미.
이제 끝나. 얘 몇 센치냐? 콩 감자 같아. 아버님?
세상에.
엄마야. 엄마야. 엄마, 어머, 눈 떠. 어머머. 어머, 입은.
숨 쉬는 거.
어머, 입이. 어머. 아닌 것 같아. 눈이 다. 용배 캥거루. 용배 기다리는 중. 이거 오나 보다.
네.
아, 어떡해. 엄매, 엄매. <laughs> 곳에 살이 찐 것 같네.
아빠 태명도 하는
용배야.
<laughs>
무서워. 용배야 미안해.
왜 무서워 아빠.
무서워.
자, 아빠한테 딱 앵겨. 무섭게 왜 무서워? 내가 아빠 그렇게 얘기 좀 해봐.
어머, 웬일이야.
내가 왜 무서워 아빠 그래.
용배야. 용배야.
어머,
아빠가 뭐라 그래 아빠가.
용배야.
듣던 소리야.
용배야.
듣던 소리.
용배야.
용배야.
듣던 소리야.
어머, 어머.
반응하는 거 보이시죠?
응, 어머, 어떡해.
듣던 소리야.
용배야.
어우, 들었던 소리야. 이게 무슨 소리야?
어머, 세상에.
안 들렸었는데, 그지?
용배야.
대담.
나만 놓고 엄마 아빠 다 어디 갔었어. 그지? 그래서 나 무서웠어.
대담.
어디 갈 거야?
어머,
아빠한테 갈 거야. 아빠한테 갈 거야. 자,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아니야? 왜?
영배야.
강남에 있는데 이모 데려왔어?
영배야.
이리 와. 이모 자장자장.
너무 이쁘다.
아빠 자장자장 해줄 거야. 자, 밟아. 아빠 배장 꽉 밟아. 응. 아니야, 아빠.
엄마.
다독다독 해주세요, 이렇게. 괜찮다고.
영배야.
괜찮다고 다독다독.
괜찮아.
영배야.
응? 영배야. 어, 싫어? 어떡해. 애기 냄새가. 초코 키스 가려주시고. 됐. 아유, 이렇게 작아요, 우리 애기가. 세상에. 아이고, 이뻐, 우리 애기.
네.
들었어.
머리카락.
지금.
아, 영배야, 불편해?
알았어, 알았어. 우리 애기 예쁘네.
그래서 또 코를 고는 거야? 코 고네? 맞지? 코 고는 거지?
응. 마지막 날 밤. 마지막 또역.